안녕하세요. 부실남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의 아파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동은 일산 신도시에 있는 2000년 전후로 조성된 택지지구입니다. 풍동은 고양대로를 통과하여 서울 외곽순환도로 고양 IC로 접근이 용이하고 백마역과 풍산역을 끼고 있습니다. 추후 풍산역과 백마역에는 서해선 전철이 개통되어 김포공항역까지 약 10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5호선과 9호선 환승을 통하여 강남, 여의도 접근성이 개선될 예정입니다. 또한 경의선 백마역에서 두 정거장만 가면 나오는 대곡역은 GTX-A의 정차역으로 서울역, 삼성역까지 갈 수 있으며 대곡역에서 삼성역 GTX는 14분 소요 예정입니다. 먼저 성원 1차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풍동지구의 입구에 위치해 있어서 백마역 접근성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총 10개 동 892세대, 용적률 259%, 건폐율 19%로 1998년 2월 준공되었습니다. 먼저 전용 59제곱미터를 보겠습니다. 8월 20일 6층이 2억 1천만원, 8월 27일에 11층이 2억 1,750만원으로 750만원 올랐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의 8월 전세 실거래가는 1억 8,400만원으로 갭가격은 3,350만원 되겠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는 8월 10일에 3건 거래되었는데 평균가는 3억 200만원입니다. 이후 거래는 없는 상태입니다. 같은 평수의 8월 전세 실거래가는 2억 2천만원으로 확인되어 갭가격은 8,200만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성원 1차에 붙어있는 풍동성원 2차 아파트입니다. 총 2개 동 201세대로 용적률 252%, 건폐율 20%로 1998년 2월 준공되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는 7월에 11층이 2억 9천만원, 8월에 14층이 2억 8,800만원으로 200만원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는 7월, 8월에는 전세 거래가 없었고 6월 전세 실거래가는 2억 4,500만원으로 확인되어 갭가격은 4,300만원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단지는 숲속마을 두산위브 2단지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으로 풍산중학교와 풍산초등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총 10개 동 888세대로 용적률 206%, 건폐율 13%로 2006년 7월 준공되었습니다. 먼저 전용 84.79제곱미터는 8월 18일에 17층이 3억 8,300만원에 거래되었고 8월 31일에 4층이 3억 6,800만원에 거래되어 1,500만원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같은 면적의 8월 전세 실거래가는 2억 9,500만원으로 신고되어 갭가격은 7,300만원 되겠습니다. 전용 84.88제곱미터는 8월 24일에 4층이 3억 6,900만원, 8월 29일에 6층이 3억 7,100만원으로 200만원 높게 거래되었습니다. 같은 평수의 8월 전세 실거래가는 3억 2,500만원으로 갭가격은 4,600만원 확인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